대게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이야. 킹크랩은 더. 아, 이 새우도 괜찮다.
새우도 사고 이제 사고.
만 원. 아, 이거는 한 바구니 어떻게 해요? 만 원씩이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속초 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제 어떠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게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이야. 킹크랩은 더 비싸다. 야. 십이만 원. 속초에 오면 저는 재래시장을 꼭 들립니다. 재래시장 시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볼락 맛있겠다. 이거 좋다. 이 볼락 어떻게 해요?
이만 원.
이만 원?
자연산이에요.
아, 그쵸.
그거는 검정 우럭인데 그게 몽땅 오만 원.
네. 오만 원. 아,
검정 우럭이 잘 안 나오고.
구워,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두 개 사요? 오만 원.
아, 오만 원.
네.
아,
요거는 이만 원.
양 되게 많네. 새우 오만 원. 골뱅이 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와, 좋다. 아, 이게 만 원이야? <laughs> 대구 세 마리 만 원. 매운탕 끓이는 거구나. 그지?
예, 이건 만 원인데 오천 원 가져가시라고요.
어, 아, 이 새우도 괜찮다.
새우도 사고 이제 사고.
만 원.
라면. 사세요. 지금 들어왔어요.
만 원.
예. 사요.
이만 원.
사이모. 소파 만 원인데 더 줄게.
어, 이게 몽땅 만 원이야.
만 원이에요.
이게 대구죠?
어, 대구.
아, 와. 오천 원, 만 원. 확실히 재래시장이라 가격이 좋다. 이것도 만 원. 회로, 회로 먹을 수도 있겠다. 아, 가자미 해 뜬 것도 오천 원씩입니다. 만 원이야? 어, 가자미.
새우요?
예.
새우 뜬 거 좀 팔렸어요.
아,
주문 받아가지고 여기 안 간.
아, 이거는 한 바구니 어떻게 해요?
만 원.
만 원씩이요? 다 만 원이요? 어.
좋아요.
음,
찜도 하고 간장게장도 담가 먹고.
게장. 어, 만 원이면 뭐 진짜 거저네. 아, 미역도 좋다. 한 접시 오천 원.
면도 사세요. 먹어야 만 원씩이야.
만 원이요? 송집.
예.
아, 다 만 원이야?
아, 이거 키로 이거는 제가 이만 오천 원까지 해볼게요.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자연산이야.
아, 아, 이거는 무쳐 먹을, 해, 물에 먹을 수 있는 거구나. 만 원.
만 원짜리 볼게요.
아,
얘는 자연산
청어.
갖고 가지고
만 원. 만 원이면 괜찮다. 이렇게 해성집 저렴합니다. 야, 횟감이 보니까 그닥 많지 않습니다. 청어, 숭어, 광어 위주로 이렇게 팔고 있네요. 골뱅이.
이게 하나에 사만 원이에요? 한 마리, 한, 한 다리 하나가?
아, 팩 하나에 사만 원인가 보다. 만 원짜리 이거 사면 괜찮겠다. 이런 회는 어떻게 해요?
예, 요거는 이만 원요.
이만 원. 이게 뭐예요?
삼색이 요거는 부시리가 오늘 요만한 게 들어왔어.
아, 부시리.
히라스가 요거만 들어, 히라스하고 청어 두 가지 맛이고요. 요거는 세 가지 맛.
음,
숭어, 광어, 청어.
아, 야, 이만 원이면 괜찮다.
괜찮죠? 그냥 기본 제일 비싼 게 이만 원입니다.
아,
만 원씩이고.
되게.
여기는 드시는 데가 없고 포장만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이 횟집하고 잽이 안 돼요.
아, 그렇구나.
완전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드실만 해요.
야, 속초 진짜 사람 엄청나네, 여러분들. 뭐야? 오. 와, 발디딜 틈이 없다. 야, 찐빵집. 되게 많다. 이게 뭐야? 야, 여기 게, 게 구매하려는 사람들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와, 이게 뭐야? 엄청나다. 아, 만 오천 원이구나. 어, 네 마리 만 오천 원. 대단하다. 줄 서 있는 사람이 엄청나네. 비싸다. 여러분들 지금 속초 한번 와봤는데, 야, 진짜 전국에 있는 사람들 다 온 것 같습니다. 새우, 와, 대단하다, 대단해. 새우, 야, 오징어, 오, 야, <laughs> 진짜 만나겠다. 낙지, 오징어, 창란. 이게 열기인가요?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이만 원. 어, 참. 깨끗하게 말렸다. 택배 된대. 오삼육에 이오칠사. 좋다. 아, 김밥도 진짜 아기자기하다. 장난 아니다. <laughs> 야, 전병 직접 만드시는구나. 진짜 사람 엄청납니다. 저도 닭강정 하나 구매했습니다.
야, 튀김 봐라. 와, 맛있겠다. 자, 진짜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 전국에 있는 사람들 다 모여있다. 와, 튀김 맛있나봐. 여기 속초 관광시장 오시면 여러 가지 막 먹거리도 있으니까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이거. 팔만 원. 아, 장을 만드는구나. 어, 음, 통째로. 아, 간신히 빠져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속초 관광시장 한번 와봤는데 재래시장에도 저렴한 수산물도 많았고, 그리고 특히 관광시장에 먹거리가 정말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속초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